아침 여섯 시 알람이 울린다. 수아가 눈을 뜬다. 천장을 바라보며 몇 초간 멍하니 누워있다. 그리고 일어난다. 수아가 세수를 하고 거울 속 자신을 본다. 창백한 얼굴, 그늘진 눈가, 생기 없는 표정, 손으로 뺨을 두드린다. 한 번, 두 번, 억지로 미소를 지어본다. 거울 속 미소는 어색하다. 괜찮아. 오늘도 괜찮을 거야. 혼잣말로 매일 아침 반복하는 주문. 수아가 아침을 준비하며 밥 한 공기, 국 한 그릇, 반찬 몇 가지, 그리고 상을 차린다. 두 개. 하나는 자기 앞에, 하나는 맞은편 빈자리에. 맞은편 상에도 밥과 국을 놓는다. 정성스럽게 앉아서 숟가락을 든다. 잘 먹겠습니다. 빈 공간을 향해 말한다. 당신도 맛있게 드세요. 밥을 먹는다. 천천히 맛을 느끼지 못하는 듯. 식사 후 수아가 설거지를 한다. 맞은편 상의 그릇들도 치운다. 손도 대지 않은 음식을 버린다. 매일 같은 행동을 하며 그릇을 씻으며 창밖을 본다. 낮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을 한다. 바다가 보인다. 파도가 친다. 끝없이 반복되는 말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더니 이내 밖으로 나간다. 마을 골목길을 수아가 걷는다. 사람들이 인사한다. 수아씨, 안녕하세요. 수아가 고개를 끄덕인다. 작게 미소 짓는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한 분이 다가온다. 수아야, 얼굴이 왜 그래? 밥은 먹고 다녀? 수아가 대답한다. 네, 잘 먹고 있어요. 할머니가 수아의 팔을 쓰다듬는다. 에휴, 마른 것 좀 봐. 고기 좀 먹어야지. 수아가 살짝 미소를 지으며 네, 할머니. 잘 챙겨 먹을게요. 할머니가 한숨 쉬며 지나간다. 수아의 미소가 사라진다. 동네 작은 슈퍼마켓에서 수아가 장을 본다. 바구니에 물건을 담는다. 쌀, 채소, 생선. 카운터에서 계산한다. 주인 아저씨가 말한다. 수아씨, 오늘도 두 사람분 사가네요. 수아가 고개를 끄덕이며 네. 아저씨가 조심스럽게 묻는다. 수아씨, 그거 아직도. 수아가 아저씨를 차가운 눈빛으로 바라본다.
아저씨는 말을 멈춘다. 아, 아니에요. 잘 다녀가세요. 수아가 물건을 들고 슈퍼를 나선다. 한 손에는 장바구니, 다른 손에는 또 다른 장바구니를 들고 힘들어할 때 마을 청년이 달려온다. 수아 누나, 제가 들어드릴게요. 수아가 고개를 흔든다. 괜찮아요. 제가 들 수 있어요. 청년이 난처해한다. 그래도 무거워 보이는데. 수아가 단호하게 말한다. 괜찮다니까요. 청년이 물러선다. 집에 도착한 수아가 장을 정리한다. 냉장고를 연다. 이미 가득 차 있다. 며칠 전에 산 음식들, 손도 대지 않은 것들도 있다. 수아가 멈칫한다. 냉장고를 바라본다. 그리고 새로 산 음식들을 억지로 밀어넣는다. 냉장고 문을 닫고 깊고 길게 한숨을 쉰다. 수아가 빨래를 널고 있다. 하얀 셔츠 한 장을 집어든다. 민우의 셔츠. 펄럭이며 바람에 흔들린다. 수아가 셔츠를 바라보며 한참 동안 생각을 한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빨래를 줄에 건다. 다른 빨래들을 널다가 다시 셔츠를 본다. 손을 뻗어 셔츠를 만진다. 부드럽게 쓰다듬는다. 당신 옷. 속삭인다. 이제 당신 냄새는 안 나지만 그래도 빨아서 널어놔 봐야지. 바람이 분다. 셔츠가 흔들린다. 마치 누군가 입고 있는 것처럼. 마을 회관에 사람들이 모여 있다. 마을 회의. 수아도 구석에 앉아 있다. 이장이 말한다. 이번 달 마을 잔치 날짜를 정해야 하는데요. 사람들이 의견을 낸다. 수아는 조용히 앉아 있다. 한 아주머니가 수아를 본다. 수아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수아가 고개를 든다. 아, 저는 다들 결정하신 대로 따를게요. 아주머니가 웃으며 말한다. 수아 씨도 의견 좀 내봐요. 마을 사람이잖아요. 수아가 난처해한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분위기가 잠시 어색해진다. 이장이 화제를 돌린다. 그럼 다음 주 토요일로 하는 게 어떨까요? 사람들이 동의한다. 수아는 다시 고개를 숙인다. 회의가 끝나고 사람들이 하나둘 떠난다. 한 아주머니가 수아 옆에 앉는다. 미선이라는 이름의 중년 여성. 수아야. 수아가 아주머니를 본다. 네, 미선 언니. 미선이 조심스럽게 말한다. 요즘 어때? 혼자 괜찮아? 수아가 고개를 끄덕인다. 네, 괜찮아요. 미선이 수아의 손을 잡는다.
혼자 사는 게 쉽지 않잖아. 우리 집에서 밥이라도 먹어. 수아가 손을 뺀다. 부드럽게. 괜찮아요. 저 혼자 잘 챙겨 먹어요. 미선이 한숨을 쉰다. 수아야, 너 이러다가 큰일 나. 사람은 사람이 필요한 거야. 수아가 대답하지 않는다. 미선이 계속 말한다. 민우 생각하는 건 좋은데 너무 그 안에만 갇혀 있는 것 같아. 수아가 미선을 바라본다. 눈빛이 차가워진다. 언니는 모르세요. 뭘? 제가 어떤지, 제가 뭘 느끼는지. 미선이 당황한다. 아니, 나는 그냥. 수아가 일어선다. 저 먼저 갈게요. 수아야. 수아가 돌아보지 않고 나간다. 바닷가 수아가 모래사장에 앉아있다. 해가 지고 있다. 붉은 노을. 파도 소리만 들린다. 수아가 무릎을 끌어안는다. 혼잣말을 한다. 왜 다들 이해 못하는 걸까? 눈물이 고인다. 나는 괜찮은데. 이렇게 있는 게 편한데. 눈물이 떨어진다. 당신만 있으면 되는데. 그녀가 고개를 숙인다. 오 년 전 수아와 미선이 이 바닷가에 앉아 있다. 미선이 말한다. 수아야, 민우 소식 없어? 수아가 고개를 흔든다. 아직요. 해경에서는 수색 중이래요. 미선이 수아의 어깨를 감싼다. 나올 거야. 분명히 살아서 나올 거야. 수아가 눈물을 흘린다. 그렇겠죠? 민우는 헤엄 잘 치잖아요. 바다에서 자란 사람이잖아요. 미선이 대답하지 못한다. 수아가 계속 말한다. 나 기다릴 거예요. 끝까지 기다릴 거예요. 미선이 수아를 끌어안는다. 그래. 기다리자. 함께 기다리자. 현재로 돌아온다. 수아가 눈을 뜬다. 그때 미선 언니도 나랑 같이 기다렸는데. 쓸쓸하게 웃는다. 이제 언니도 포기했나 봐. 밤이 돼서야 수아가 집으로 돌아온다. 거실 불을 켠다. 민우의 사진이 보인다. 웃고 있는 민우. 수아가 사진 앞에 선다. 오늘도 힘든 하루였어. 사진에 말을 건다. 사람들은 나한테 뭘 바라는 걸까? 그냥 내버려두면 안 되나? 사진은 대답하지 않는다. 수아가 사진을 쓰다듬는다. 당신은 뭐라고 할 것 같아? 잠시 침묵이 흐르고 수아가 스스로 대답한다. 아마 이렇게 말했겠지. 사람들은 내가 걱정돼서 그런다고. 수아는 살짝 미소 짓는다. 그렇게 착한 사람이었잖아, 당신. 수아가 침대에 눕는다. 옆 베개를 본다. 손을 뻗어 베개를 만진다.
여기 있어줄래? 베개를 끌어안는다. 오늘만, 오늘만 곁에 있는 척해줘. 눈을 감는다. 한밤중 수아가 잠에서 깬다. 악몽을 꾼 듯 헐떡인다. 주위를 둘러보니 어둡다. 침대 옆 스탠드를 켠다. 시계를 본다. 새벽 세 시. 침대에서 일어나 창문을 연다. 바다가 보인다. 달빛 아래 검은 바다. 수아가 바다를 바라본다. 한참 동안 침묵이 흐른 뒤 혼잣말을 한다. 저기 어딘가에 있을까? 당신. 바람이 불어온다. 차갑다. 수아가 창문을 닫지 않는다. 그대로 서 있다. 이른 새벽. 수아가 부엌에서 차를 끓인다. 따뜻한 증기가 올라온다. 창밖이 조금씩 밝아온다. 수아가 차를 마신다. 한 모금 두 모금 따뜻하다. 하지만 속은 여전히 차갑다. 탁자에 앉아 멍하니 있다. 시간이 흐른다. 차가 식는다. 아침에 수아가 다시 바닷가에 나온다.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없다. 파도만 쉬지 않고 밀려온다. 수아가 모래에 글씨를 쓴다. 오늘도 기다려. 파도가 글씨를 지운다. 수아가 다시 쓴다. 내일도 기다릴게. 파도가 또 지운다. 수아가 계속 쓴다. 지워지고 쓰고 지워지고 쓰고 멈추지 않는다. 해가 떠오른다. 새로운 하루. 수아가 일어선다. 모래를 털어낸다. 마을로 돌아간다. 느린 걸음. 뒤에서 누군가 부른다. 수아씨. 수아가 돌아본다. 젊은 여자가 달려온다. 마을의 새댁 지은이다. 안녕하세요, 수아 언니. 수아가 고개를 끄덕인다. 지은아, 안녕. 지은이 숨을 고르며 말한다. 언니, 우리 집에서 김장하는 데 와서 좀 도와주실래요? 처음이라 잘 모르겠어요. 수아가 망설인다. 나는. 지은이 애원하듯 말한다. 언니가 제일 잘하시잖아요. 제발이요. 수아가 지은의 얼굴을 본다. 진심 어린 부탁. 잠시 고민하다가 고개를 끄덕인다. 알았어. 갈게. 지은이 환하게 웃는다. 감사해요, 언니. 지은이네 집. 여러 아주머니들이 모여 김장을 한다. 수아도 그 사이에 있다. 배추를 다듬고 양념을 바른다. 손놀림이 능숙하다. 한 아주머니가 감탄한다. 수아씨 손 좀 봐. 역시 달인이네. 수아가 작게 웃는다. 자주 해봐서요. 미선도 와 있다. 수아를 힐끗 본다. 수아도 미선을 본다.
두 사람의 시선이 마주친다. 미선이 먼저 미소 짓는다. 수아도 천천히 미소로 화답한다. 김장이 한창이다. 사람들이 웃고 떠든다. 옛날 이야기, 마을 소식, 자식 걱정. 수아는 조용히 듣고 있다. 지은이 수아에게 묻는다. 언니, 언니는 결혼하기 전에 뭐 했어요? 수아가 손을 멈춘다. 나, 그냥 평범하게 살았지. 지은이 호기심 가득한 눈으로 묻는다. 민우 오빠랑은 어떻게 만났어요? 분위기가 조용해진다. 사람들이 수아를 본다. 수아가 잠시 말이 없다. 그리고 천천히 입을 연다. 바닷가에서 만났어. 지은이 귀를 기울인다. 수아가 계속 말한다. 내가 밤에 혼자 바다를 보고 있었는데 그 사람이 지나가다가 말을 걸었지. 아주머니 하나가 거든다. 첫눈에 반했나 봐? 수아가 고개를 흔든다. 아니, 처음엔 귀찮았어. 왜 말을 거나 싶었지. 사람들이 웃는다. 수아도 미소 짓는다. 근데 그 사람이 자꾸 나타나는 거야. 매일 그 시간에. 바닷가에서. 그래서 수아가 눈을 감는다. 기억 속으로. 그래서 익숙해졌어. 그 사람이 있는 게, 그 사람 목소리가, 그 사람 웃음이. 눈을 뜬다. 눈물이 살짝 고여 있다. 그러다 보니 사랑하게 됐나 봐. 지은이 손을 모은다. 와, 로맨틱하다. 수아가 쓸쓸하게 웃는다. 로맨틱하지. 그때는 김장이 끝나고 사람들이 막걸리를 마신다. 수아도 한 잔 받는다. 미선이 옆에 앉는다. 수아야. 수아가 미선을 본다. 네, 언니. 미선이 조심스럽게 말한다. 아까는 미안했어. 내가 너무 나갔나 봐. 수아가 고개를 흔든다. 아니에요. 언니 걱정해줘서 고마워요. 미선이 수아의 손을 잡는다. 나는 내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게 다야. 수아가 눈물을 참는다. 알아요. 알아요, 언니. 미선이 수아를 끌어안는다. 수아가 미선의 품에서 조용히 운다. 저녁. 수아가 집으로 돌아온다. 문을 열고 들어선다. 불을 켠다. 민우의 사진이 보인다. 수아가 사진에게 말한다. 오늘은 좋은 하루였어. 사진을 바라보며 말해본다. 사람들이랑 있으니까 덜 외로웠어. 잠시 침묵이 흐르고 다시 입을 연다. 근데 집에 오니까 다시 외롭네. 사진을 쓰다듬는다. 당신만 있으면 안 외로울 텐데. 한숨을 쉰다.
수아가 소파에 앉는다. 창밖을 본다. 어둠이 내린다. 불을 끄지 않는다. 어둠이 두렵다. 그대로 앉아있다. 시간이 흐른다. 자정. 수아가 여전히 소파에 앉아있다. 눈은 떠있지만 초점이 없다. 시계가 째깍거린다. 파도 소리가 희미하게 들린다. 수아가 중얼거린다. 내일도 같은 하루겠지. 눈을 감는다. 그래도 괜찮아. 당신을 기다리는 하루니까. 그대로 잠든다. 소파에서.